언니, 이번에는 뭘또 준비했길래 어딜 간다는 거예요? 조영아, 너가 날 피부를 부러워했잖아. 언니, 꿀 피부잖아. 아, 근데 나라고 또 고민이 없는 게 아니라 요즘 뭐 미세먼지, 아. 피부 걱정에 대해서 우리가 방송을 하는데 있어서도 아침부터 밤까지 촬영을 하니까 고민이 많았는데. 많죠. 그 해답을 갖고 계신 분이 있더라고. 아, 정말요? 그래서 내가 거기 찾아왔어. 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아니, 저희가. 여자라면 누구나 갖고 있는 그 네. 피부 문제점에 대해서 해결할 아주 묘책을 갖고 있다고 해서 아. 제가 찾아왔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수 있을까요? 바로 가요. 네. 어떤가요? 피부 진단을 먼저 해주시고 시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성과 복합성이 같이 있는 저랑 똑같네요. 저는 오늘 원장님이 어떻게 해주시느냐에 따라서 저의 숙제도 해결할 수 있겠네요. 제가 복수를 간단히 하려고 하는데 음. 잘 맞는 화장품을 찾기도 좀 힘들고 음. 그래서 아직까지. 이모님, 음. 아, 아. <laughs> 일단은 원장님, 저는 기초가 제일 어렵더라고요. 네, 너무 급하게 빨리 바르시면 안 되고요. 약간 텀을 기초와 기초 단계에서 텀을 좀 주시면 흡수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야지, 그다음 단계 색조나 파운데이션이 음, 잘 되고, 어떻게 해요? 저 같은 좀 이렇게 좀게으르게관리한 사람들은. 네. 막 한꺼번에 더주나잖아 빨리빨리. 네. 근데 이 제품과 제품 사이 텀을 좀 돌아. 네네. 네. 돌아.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 상태를 오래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네. 꿀팁을 네. 찾고 있거든요. 그런 제품이 있죠. 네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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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네. 우리 유목민 탈진할 거 <웃음> <알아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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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바르신 제품이 어떤 건가요? <laughs> 이 액토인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피부의 장벽을 만들어주고 음. 촉촉함을 좀 유지시켜주는 성분이에요. 토인 처음 어, 들어봤어요. 네. 네. 어, 외국에서는 이걸 약품 성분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아. 제 요즘처럼 막 미세먼지 많고 자외선 음. 많고. 외부 환경으로부터 피부를 좀 보호해 주는 주된 성분이에요. 같은 유목민인 저도 한번 살 진짜 조금만 발라볼까요? 아, 네, 네, 네. 어? 강하게 튼튼하게 해준다는 제품. 액토인이 응? 들어갔다는 그제품이니다 저는 이런 질감의 제품이 확실히 요즘 이때 딱인 것 같아요. 묽지도 않고 너무 틱하게 진하게 무겁지도 않고 딱이 느낌. 예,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말하는 동안에 응. 이렇게 피부가 좀 먹었죠. 약간 살짝 넣어가지고 어? 파운데이션에 네, 파운데이션도 섞으시고요. 네. 파운데이션에도 살짝 섞어서 네, 별단향대로 이런 환절기에 진짜 네, 좋겠다 보를 네. 먼저 네. 이렇게 발라주세요. 건성이 아닌데도 뻑뻑하거든요. 그렇죠. 그럴 때 이렇게 수분 크림 네, 이런 거하 섞어서. 네. 근데 이 크림 같은 경우는 크림을 섞었을 때 조금 들뜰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눈에 보이시나요? 약간 들뜨고 어. 이런 게 없죠. 네. 되게 밀착력도 좋고. 원장님만의 네. 기술 아니에요? 아니에요. 똥손도 다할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건조하시면 한꺼번에 많은 양을. 도포하시면 음, 안 되고요. 소량을 두 번, 세번 음, 네, 나눠서 네, 와, 바르시면 아, 그것도 꿀팁이다, 네, 나눠서 바르시면 이것도 꿀팁이다, 작지만. 뽀송뽀송한 거이아요 네. 그러니까 나 지금 너무 창피해서 안한것 그런... 안 같은 어, 어, 정말. 미창 확실히 높네요. 메이크업을 좀 오래 하고 있기도 한데, 네. 중간중간에 좀 수정을 해야 될 때도 있잖아요. 그치. 그럴 때도 또 사용할 수 있는 팁이 있나요? 네. 제가 출장을 갈때 많이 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공항에서 딱 비행기 내려서 바로 일을 하게 되잖아요. 그리하면또 그렇죠. 엄청 환수하면 되는 거예요. 엄청 환불하잖아요 저도 이제 음. 풀매를 하고 가죠 예, 예. 가서, 가서 네. 이제 이런 크림을 네. 얼굴에다 바르세요. 네. 풀매 위에요? 네, 네네. 눈이랑, 눈이랑. 풀매 위에요. 네, 네. 발르시고 이렇게 롤링 마사지 하듯이 롤링을 하신 다음에 네, 네. 티슈로 거기 이렇게 살짝 찍으세요. 그러면 팩하는 느낌이 살짝 들거든요풀메지진 아, 않구요? 지워지죠. 네. 당연히 지워지죠. 네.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한1 3 시간 정도 자고 일어나서 음. 쿠션 같은 걸 위에다가 얹으시면 음. 바로 화장한 듯한 대박. 아, 네. 저 펜으로 보이 <laughs> 이건 적어야 돼요. 진짜 게 좋은 이런 기초부터 탄탄하게 해야 된다는 거, 좋은 제품을 써야 된다는 걸 알았더라면 제가 이 수십 년간 고생을 하는 일은 없었을, 텐데. 되게 잘 맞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지금 그래서... 지금 요즘 딱 고민이 그거거든요. 네. 오늘 좋은 제품 저희한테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저 정착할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오늘 네. 너무 감사해요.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